주님 평화. 네. 인사는 주님 평화인데 지금 제 <laughs> 마음에 평화가 없네요. 방금 전에 여기 송산포도 휴게소입니다. 지금 신곡본동 미사를 가려고 왔고요. 이제 좀 피로가 오니까 이제 여기 잠깐 주차해서 쉬려고 이렇게 들어오다가 어, 이렇게 주차하려고 이렇게 칸을 이쪽으로 바라보다가 이제 옆에 주차된 차를 살짝 긁었어요. 뭐 진짜 살짝 긁긴 했는데 어쨌든 뭐, 음, 뭐 지금 그분하고 사고 처리하고 <laughs> 그분이 또 가셔야 돼서 가시고, 음, 원래 보험을 불렀다가 음, 어, 너무 시간이 걸린다고 해서 음, 가시고 사진만 찍고 뭐 저 사고 처리 전해드리고 예, 이렇게 보냈습니다. 분명히 지나갈 때는 안다는 위치였는데 제가 차가 가다가 뒷공무니 쪽에서 그 차의 앞쪽 좌측을 살짝, 정말 다행인 거는 뭐, 뭐 그분도 뭐 다친 거나 그런 건 없었고, 그리고 아주 미세한 요, 요 정도 기스? 정말 <laughs> 말 그대로 진짜 살짝 스치고 지나가서 다행이긴 한데 뭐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. 어쨌든 이래서 졸음운전이란 게 그렇게 <laughs> 무서운 겁니다. 물론 좋은 거는 아니에요. 여기 휴게소 들어왔고 별로 그렇게 뭐 졸리다는 생각까지는 안 했는데 이렇게 좀 빨리 주차하려고 하는 생각으로 좀 이렇게 지나가다가 아주 살짝 진짜 스쳐 지나간 것 같습니다. 뭐 근데 뭐 어떤 결과가 <laughs> 나올지는 모르겠고요. 어쨌든 음, 사람이라는 마음이 그런가 봐요. 음, 어쨌든 뭐 그분께 사과를 충분히 드렸고, 그리고 음, 잘 보내드리긴 했는데, 이제 문제는 뭐 그분도 얼마나 기분이 그러시겠어요. 아침 시작부터 음, 소중한 차량이 어쨌든 조금이라도 그런 상체기가 났으니 마음도 아플 것이고, 또 뭐 오늘 하루 계획한 것에서 그 기분이 또 안 좋게 될 수도 있잖아요. 음, 또 그분께 그렇게 피, 패 끼친 것도 좀 죄송하고, 또 한편으로는 또 제가 부주의했던 저의 그런 모습에 화가 나고 또 스스로도 좀 많이 부끄럽기도 하고, 근데 그러면서 생각하는 게 그거죠. 이게 음, 그래, 이렇게 했어, 잘못했어, 그렇게 인정하고 어쨌든 뭐 보험 처리를 했으니까 어, 잘 끝나고 가면 되지, 이 생각이 아니라 이걸 이제 하루 종일 끌어안고, 아, 난 왜 그럴까, 왜 난 이렇게 할까, 난 왜 이 모양일까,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, 그것을 계속 되뇌이고 있다면 조심운전 해야지 하고 결 지나가는 게 아니라 어, 어떤 지난 과거에 있었던 일까지 떠올리면서 스스로가 더 이걸 불편하게 여기고 스트레스를 받고 하면 저의 하루는 또 완전히 망가지는 거죠. 그래서 사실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일상에서 많이 하루를 망친다고 하는 <laughs> 어, 체험을 하는 겁니다. 어쨌든 보험 처리를 했다는 거는 제 손을 떠난 거잖아요. 뭐 어떻게 되겠지만, 어, 그 보험 처리를 했기 때문에 뭐 제 손을 떠났다면 이제는 저는 그거하고 상관없이 그냥 조심 운전해야겠다, 어, 주위를 잘 살펴야겠다, 이런 결심하고 저의 지금 또 할 일을 하면 되는 건데, 제가 이제 그런 생각 말고 이제 스스로 자꾸만 그때 내가 왜 조금만 차를 왼쪽으로 틀었으면 뭐 이런 생각하면서 계속 그걸 떠올리고 있으면 저는 이 아침 이 시간에 계속 머물러 있을 뿐이지 현재를 살 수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, 그런 이제 하루에 어떤 일이 벌어져서 그게 머리에 계속 남을 때가 많아요. 그리고 그게 남는 것이 결국은 나중에 그 어떤 관계였다면 미움거리가 되고, 또 그 남는 것으로 인해서 우울해지고, 그 남는 그 기억, 그 남아있는 기억에 머물러 있으면서 화가 나고 여러 가지 감정 속에서 나중에 고해성사 보러 들어와서 그 옛날의 감정, 그때 화났던 분노했던 감정, 그때 슬펐던 감정, 그것 때문에 힘들어서 내가 지금 너무 괴로워 죽을 것 같은 감정, 이런 거를 많이 고해하게 되잖아요. 예. 이미 그게 지난 지 꽤 된 일인데도 불구하고 내 마음속에서는 계속 현재화가 돼서, 어, 벗어날 수 없는 그런 고통. 그러니까 여러분들, 저 스스로도 지금 스스로 다짐하는 건데 뭐 어떡하겠습니까? 털고 가서 미사해야 되는데 이 마음 갖고 막 안 좋고, 아유 내가 왜 이랬을까 이러면서 미사를 하면 어, 아마추어가 되는 거죠. 다시 기쁜 마음으로 또 감사한 마음으로 미사할 거고, 정말 다행인 건 어쨌든 그분이 뭐 크게 뭐 다치거나 이런 일은 전혀 없었고, 또 그냥 차가 말 그대로 그냥 스쳤어요. 스쳐서 뭐 이렇게 이제 된 거라 뭐 사진은 다 찍고 했으니까 뭐 나머지는 음, 보험, 보험 쪽이 <laughs> 알아서 하겠죠. 그러니 어쨌든, 어, 아침부터 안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지만 그래도, 어, 그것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이 또 한 번 정도 더 생각해 볼 만한 심리적인 어떤, 어, 일상의 심리적인 어떤 사고 한번 잘 성찰해 보시고, 또 하, 이 며칠의 여정인데 이게 시작에, 이, 이 시작을 통해서 제가 좀 더 <laughs> 정신 차리고 잘 해야겠다 이런 다짐을 해봅니다. 어쨌든 에, 이제 다시 출발해야죠. 뭐 쉬려고 했는데 쉴 시간이 없네요. <laughs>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, 오늘 주말 행복하게 보내시고요. 일교차가 상당히 큽니다. 어, 항상 가벼운 속에 가벼운 옷에 이렇게 바람막이 점퍼 꼭 입으, 입으시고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주님 평화.